언헤븐트입니다. 부동산을 활용해서 에어비앤비창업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거나 염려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집을 매수를 해서 운영하는 경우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까 세금적인 부분에서 뭔가 앞에서 벌고 뒤에서 다 내는 거 아니야? 이런 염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걱정을 최소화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농어촌 주택 특례입니다. 이 농어촌 주택 특례는 일반 주택을 매수한 상태에서 농어촌 주택을 매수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일반 주택을 매도할 때 이 농어촌 주택이 없는 걸로 간주가 돼서 양도세를 안 낼 수 있어요. 이 한도가 없는 건 아니고요. 양도가 12억까지 적용이 됩니다. 사실상 양도가 12억이면 숙소로 활용할 수 있는 매물로는 충분한 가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양도세를 안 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농어촌 주택 특례를 받을 수 있는 농어촌 주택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그냥 말 그대로 농어촌에 있는 주택이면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조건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주택과 토지 가격이 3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3억이라는 기준이 취득 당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취득할 당시에는 3억이었는데 다시 매도할 시점을 보니까 이게 올라서 5억이 됐어요. 그럼 이게 농어촌 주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취득 당시에는 3억 원 이하였기 때문에 그래도 농어촌 주택 특례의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는 다시 안 되겠죠. 내가 5억에 샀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게 시세차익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3억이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농어촌 주택 특례로 인정받을 수 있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취득 당시 기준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농어촌 주택 특례이긴 하지만 농어촌 주택이 아닌 지역이어도 농어촌 주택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그건 바로 인구가 20만 이하인 지역에 있는 주택이면 또 조건이 가능합니다. 제가 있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서귀포시가 해당이 되고요. 충북 제천도 해당이 되고 강원도 속초시도 해당이 됩니다. 이 밖에 인구 20만 이하인 지역은 굉장히 많거든요. 내가 궁금한 지역이 농어촌 지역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인구 20만이 넘는지 안 넘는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국가통계포털 코시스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농어촌 주택 조건 세 번째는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어야 합니다. 내가 궁금해하는 지역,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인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호갱노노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양도세를 절감할 수 있는 이 엄청난 혜택에 이 농어촌 주택 특례를 진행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주의사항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원래 보유하고 있던 주택과 농어촌 주택이 같은 읍면에 있으면 해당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요, 농어촌 주택을 3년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외사항이 있어요. 사망, 주택 멸실과 같은 이런 특이사항에 한해서는 예외 적용이 된다는 점까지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 양도세 혜택이 적용되는 건 농어촌 주택을 매도할 때가 아니라 가지고 있던 일반 주택을 매도할 때 농어촌 주택이 없는 것처럼 양도세 혜택이 적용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헷갈리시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겠죠. 지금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생각해 주시면서 농어촌 주택 특례를 통해서 양도세를 절감하시면 내가 집을 통해 수익 창출, 에어비앤비 창업을 하더라도 세금적인 부분에서 걱정을 최소화할 수 있겠죠. 네. 지금 말씀드린 농어촌 주택 특례 말고도 제가 좋아하는 방법이 또 있는데요. 제가 이 세금을 최소화하기 위해 좋아하는 방법 두 번째는요, 소형 저가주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쪽으로 투자도 많이 하고 부동산을 통한 또 현금 흐름도 많이 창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택수 증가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주택수가 많아지면 재산세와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소형 저가주택의 경우 주택수에 미포함되어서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세금 납부 시에 양도세 중과배제 혜택과 민간 청약 시에 무주택으로 간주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다면 또 다시 어떤 주택이 소형 저가주택일까요? 작고 저렴하면 그냥 다 소형 저가주택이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소형 저가주택의 조건 첫 번째는요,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약 18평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요, 공시가격입니다. 공시가격이 수도권의 경우 1억 5천만 원, 수도권이 아닌 지방의 경우 1억 원 이하인 매물, 그런 주택이어야 합니다. 이 공시가격에 대한 정확한 금액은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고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관할 지역 지자체에 직접 문의를 해서 정확한 금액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린 이 공시가격은 실거래, 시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국토교통부에서 매년 4월에 공시하는 주택 공시가격을 의미합니다. 공시가격은 국토부에서 재산세와 종부세 같은 부동산 관련 세금 기준을 정하기 위해서 매년 정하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네이버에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라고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농어촌 주택 특례뿐만 아니라 소형 저가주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 세금적인 부분에서의 그런 효율을 극대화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소형 저가주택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세금적인 부분 말고도 되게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사업체적 관점에서도 말씀드려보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경제적 효율성과 운영적 효율성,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경제적 효율성은요, 제가 현재 지금 개인이나 법인을 통해서 매수한 주택들을 비교해보면 1억대의 주택도 있고요, 뭐 5억대, 6억대의 주택도 있어요. 비교를 해보면요, 1억대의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1박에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의 객단가를 세팅을 했고요. 5억대의 집 같은 경우에는 1박에 30만원에서 35만원 정도의 객단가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1억대의 주택으로 1박에 15만원 받는 집과 5억대의 집으로 1박에 35만원 받는 집, 둘 중에 어떤 게 더 효율적이냐 이거죠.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비교는 되게 단순해요. 뭐 부동산적인 관점이라던가 투자적인 관점은 아예 사치를 한 거죠. 이런 것들은 차치하고 현금 흐름적인 사업체적 관점에서만 비교를 해보면 1억대의 주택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1억대의 주택 3개만 있어도 4억 5천인 건데 5억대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객단가보다 훨씬 더 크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경제적 효율성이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걸 넘어서 제가 지금 그렇게 느끼고 있으니까, 통계적으로 나오니까 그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이런 경제적인 효율성, 이런 관점 말고도 이제 운영의 효율성 관점에서 또 비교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소형 저가주택의 경우 소형이잖아요. 그래서 청소를 할 때, 관리를 할 때 들어가는 인풋 에너지가 굉장히 작아요. 넓은 집보다 당연히 청소하는데, 세팅하는데, 뭐 인테리어 하는데 모든 비용들이 다 훨씬 작겠죠. 그런데 트렌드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작은 집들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증가하고 있어요. 코로나 이후로 꾸준하게 대가족 여행보다는 커플 여행 혹은 나홀로 여행, 아니면 나홀로 애견 동반 여행, 이런 소규모 여행에 대한 트렌드가 훨씬 더 높아지고 검색량 자체가 차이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통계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팩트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운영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인풋의 효율성은 좋은 반면에 게다가 또 수요는 또 증가하니까 지금 상황에 최적화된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제가 소형 저가주택을 좋아하는 이유 어느 정도 아시겠죠? <laughs> 이게 아무래도 집을 활용해서 공간을 활용해서 하는 비즈니스다 보니까 이 세금적인 부분, 주택수와 포함이 되거나 양도세, 취득세 이런 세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받을 일이 많은데, 이런 부분을 확실히 공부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게 차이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세금적인 부분, 이 공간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이 세금적인 부분에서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앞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증여세를 내지 않고 주택을 증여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공간 비즈니스 소자본 에어비앤비 창업 관련 펀딩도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언헤븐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